LG전자 포케이 UHD LED TV는 놀라운 화질과 자연스러운 색감을 자랑합니다. 포케이 해상도로 생생한 스포츠와 영화 감상이 가능해 저녁마다 TV 보는 시간이 더욱 즐거워집니다.
Artlist dot i o.
설치가 간편하고 친절한 서비스로 만족도가 높습니다. 리모컨이 직관적이어서 어르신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가성비가 좋으며 거실 분위기를 한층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이 티비의 선명한 화질에 감동하며 가족 모두가 만족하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믿고 구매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